안 돼, 안 돼. 응?
이 패션 마스크는 구리 원사가 들어가 있는 마스크입니다. 구리 원사는 우리 일명 그 중국 폐렴 예방에 좋은 마스크로서 우리 방송에
그러면은, 코로나, 코로나, 코로나 90, 90, 90, 96% 예방된다라고.
방송에서도 방송이 된 마스크입니다. 이게 중국 폐렴을 한 95%를 예방할 수 있는 마스크고, 그 다음에 이제
20배 이상
요 부분은 이제 일반 패션 마스크에 우리가 단체, 회사, 그 지역, 그 홍보용으로 만든 프린트 찍어 가지고 광고할 수 있는, 홍보할 수 있는 마스크를 제작한 지금 현장에 왔습니다. 예, 이 현장에는 다시 한번 구리 원사가 들어간 패션 마스크, 요 지금 요 스트라이프 요 줄로 보이는 부분이 여기 구리 원사가 들어간 겁니다. 여기 구리 원사. 요거는 이제 소위 말하면 이제 편지,
구리 원사 22%야 되는 구리 원사 22%.
편지 우리가 횡편이라 그러죠. 횡편에 다이마루, 이제 우리 티셔츠 짜는 기기에서 요거는 그 나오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요 구리 원사가 100을 기준했을 때 한 20에서 22% 들어간 부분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스트라이프의 요 선 보이시죠? 요 선이 여기 구리입니다. 구리 원사. 구리 원사. 여기 이제 보시면 구리 원사고, 요 부분은 이제 일반 패션 마스크. 요건 이제 그 말 그대로 이제 일반 마스크로 보시면 되죠. 일반 마스크. 요거는 요것도 이제 그 구리 원사 마스크하고 똑같은 기계로 짠 부분인데 단지 구리 원사는 들어가지 않은 부분입니다. 한번 제가 지켜볼까요? 요거는 자, 안에 보면은 선이 없습니다. 자, 보시면 선이 없죠. 자, 이건 이제 일반 마스크. 그리고 또 이제 요거는 이제 그 방역 마스크, 보십시오. 요거는 이제 KF94의 이제 블랙이고, 요건 이제 화이트, 화이트. 요거는 이제 KF80. 숨 쉬는 이제 부분에서 이제 8094를 하는데, 요 94는 80은 숨쉬기 좀 낫고 94는 조금 답답한데, 이제 저희 제품은 이 제품은 이 보시면 겉과 속의 부직포를 같은 재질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른 업체 거가 좀 틀린 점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요 부직포, 겉 부직포와 속에 이게 이중인데, 자, 안에 부직포를 보면, 자, 보이시죠? 겉에 부직포가 속에 부직포를 똑같은 부직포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른 데보다 가격이 뭐 덤핑이 나갈 수도 없고, 요 이제 겉, 이제 속, 아마 일반 그 시중에 약국이나 그 판매하시는 그 지금 KF94나 80이 싸다고 지금 나오시는 부분들을 보면은 겉은 거의 같은데 안쪽을 보시면은 여기 매끈할 겁니다. 털이 보일 거예요. 털. 털이 이제 그걸 이제 소위 말하는 브러쉬 해 놓은 건데, 그게 이제 손으로 돌돌돌돌 하면 이게 돌돌돌 뭉칩니다. 세탁을 하면 이게 돌돌돌 뭉치고 소위 말하는 털이 일어나는 거죠. 털. 그래서 그걸 일명 이제 그 원단 쪽에서는 기모 현상이라고 하는데, 이 부분은 이제 그 이 회사 제품은 우리 제품 이 자체가 없습니다. 겉과 속이 같기 때문에. 그래서 현재 이제 그 소매로 지금 소매라고 해도 거의 이제 도매가로 해서 이제 장당 지금 1,000원에 이제 뭐 판매가 되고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 한 박스가 이제 50개 들어있죠. 현재 이제 그 FDA 승인도 지난 그 초에 그 승인이 나왔고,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으로 이제 샘플이 한 그 2,000여 장, 지금 요 부분 이제 KF8094가 지금 현재 나가 있고, 요 패션 마스크가 나가 있고, 이제 구리, 이제 그 구리 원사 패션 마스크가 이제 여기 미국에 여기 한 1,000여 장 샘플이 현재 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이제 패션 마스크는 FDA하고 아무 상관이 없고, 이제 요거는 이제 기계, 요거는 지금 KF8094는 기계에서 직접 나오는 이게 이제 찍는 거죠. 이제 뭐 기계로 그 원단을 넣고 재단을 하면서 기계에서 이제 찍어가지고 두 장 넣고 옆에서 찍어가지고 붙이는 거죠. 예, 예. 자, 우리가 중국 폐렴이라는 거는 미세먼지하고 상관이 없기 때문에 침 튀는 부분을 그 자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만든 제품인데, 이제 그 저희 거는 여기 보시면은 방역 마스크, 그래서 그다음에 식약처의 허가까지 여기 아마 보시면은 식약처 허가 번호가 제 5008호입니다. 그래서 요 자체는 아무 이제 그 고사부 식약처에서 모든 걸 다 받은 거고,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는 중국이 아니고 국내 생산. 저희는 이제 공장이 용인 처인구에 있습니다. 처인구. 그래서 어느 마스크든 원하시고 구입하고 싶은 분 우리 계시면은 연락을 주십시오. 그럼 언제든지 모든 마스크 생산을 해서 유통까지 하는 요 업체니까 아마 시중 제품과 차이가 있고, 또 유통 과정도 전부 여기는 비프 뭐 이런 자체가 없습니다. 여기는 자체가 다 승인 업체, 식약처 뭐 FDA 그 미국이죠. 해외에 수출할 수 있는 레포트 다 실험에 대한 그 레포트 다 있고, 그러니까 다른 데에서 뭐 덤핑이나 뭐 이런 그 중간 유통하는 과정보다는 중간 과정이 없으니까 그 많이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여기 이제 요 국회 방송 그 연 천자문이 되는 건 연천입니다. 연하고 천은 그 연천군을 그래서 한글 연하고 아라비아 숫자로 천에서 연천이고, 요거 이제 요 보시면은 요 이제 의정부시, 요거는 이제 우리공화당, 우리공화당 마크죠. 그 다음에 요거는 건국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의 KUMBA. 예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자체적으로 프린터 필름으로 떠서 프레스로 연루해서 부착을 시키는 방법입니다. 예. 그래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